You are the summer, we were the tide, the clearest of azure, bright as your eyes, golden skin sundress, you were the skies. And I see the color I've known all my life.
오늘은 제 점 <laughs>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사실 그 점이 입주위에 있는 점들은 그 먹을 복도 있다 그러고 뭐 그리고 제 또 매력이라고 봐주신 분들도 많아서 사실은 뺄 생각을 못했던 것도 있고, 어느 순간은 빼고 싶은데 이게 점점 사이즈가 살짝씩 커지는 것 같아서 괜히 건드렸다가 더 얼굴 가운데에 좀 흉이 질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아예 엄두조차 내지 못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이제 앞머리를 지난번에 한번 잘랐었어요. 자르고 나서, 그리고 머리도 이렇게 가니까 얼굴이 면적이 요만큼이 보이는데 그 중에 코 옆에 있는 <laughs> 이 점이 이렇게 컸었나 싶어서 제가 주영훈 씨한테 나 점 이때가 이렇게 옛날부터 컸었어? 물어봤죠. 그랬더니 어 그럼 원래 그, 그랬어. 그래서 아 근데 그건 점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. 그래서 점이 아니면 뭔데? 그랬더니 아이 그건 점이 아니라 혹이지. 정말 주먹이 날아가는 줄. 그래서 제가 그 말에 너무 상처가 됐던 것 같아요. 상처받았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병원을 다니기 시작했죠. 알아보려고. 흉 안 지게 어떤 식으로 빼면 좋을지 상담을 했어요. 그랬더니 그 면봉 같은 거 있잖아요. 길쭉한 면봉으로 제 점, 점 있는 데를 이렇게도 보시고 저렇게도 보시고 들춰보시고, 아 이거는 한 번에 빠지기가 쉬울 것 같지 않습니다. 음, 한 여러 번 레이저를 통해서 사이즈를 줄인 다음에 그 다음에 째야 될 것 같다고 말씀을 하셨어요. 그 레이저가 닿거나 그 점 빼는 자리는 한 이, 삼 일 정도? 일주일 이상도 이게 흉이 남아있잖아요. 얼굴에 그렇게 상처 있는 상태로 화장이나 뭐 방송을 하기도 좀 힘들 수도 있을 것 같고, 그래서 너무 고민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그럼 다시 올게요. 또 다른 데 가서 알아봐도 또 뭐 레이저로 하고 뭐 이런 말씀을 너무 많이 하셔서 아, 나는 점은 못 빼겠다. 근데 자꾸 귀에 거슬리는 거죠. 점이 아니라 혹이지. 그건 점이라고 할 수 없지. 혹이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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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혹이지.
그래서 이제 셋째를 낳고 어차피 산후조리 기간 동안에는 집에 있는 시간들이 많잖아요. 그래서 이때 아니면 나는 못할 것 같다 생각이 들어서 제가 산후조리하고 잠깐 외출할 수 있는, 뭐 애기 병원도 갔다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그 일주일 좀 지나면은 한 번씩 이렇게 예방접종도 하러 가고 그러잖아요. 그 틈을 노려서 또 상담을 했어요. 그랬더니 이 피부과에서는 이거는 너무 사이즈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조직 검사를 하고 와서 빼도 된다거나 그 깊이를 체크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. 조직 검사까지? 그래서 큰 병원에 가서 조직 검사하고 빼라고 하셨어요. 오히려 작은 병원 말고. 그래서 제가 그 강남 세브란스 병원으로 조직 검사를 하러 갔어요. 이렇게 있잖아요. 얼굴에 가운데 부분의 조직을 깊은 데를 뽑아서 조직 검사를 해야 된대요. 이렇게 쭉 뽑았어요. 그 다음에 뽑아낸 데를 실로 이만큼을 이렇게 한 바늘 꼬매놨거든요. 그랬더니 점이 이미 이렇게 해서 손상됐죠. 이 점을 빼기 위해서는 요렇게 뽑아내서 여기서 이렇게 꼬매야 된다는 거예요. 일단 어차피 점이 그 조직검사 때문에 손상이 됐으니까 어, 하기로 했죠. 점 빼러 가는 날 잠깐 짧은 영상 있거든요. 보고 오실까요? 보시죠. 오늘 저는 저와 <laughs> 정들었던 정말 제 서른아홉이 됐는데 삼십구 년인가? 네, 정들었던 저의 점과 이별을 할 시간입니다. 네, 오늘 점 빼러 가는 날이에요. 이미 조직 검사를 살짝, 어, 확인해야 된다 그래서 살짝 가운데 조직을 떼어내서 이미 손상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는 뺄 수밖에 없는, 네, 저의 점과 작별 인사를 하겠습니다. 네, 얼굴이 그냥 뭐 복스럽네요. <laughs> 애기 난 지 한 일주일 됐을 때의 모습인 것 같아요. 수술대에 누웠는데 어, 약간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. 점을 빼고 나서 제가 덕지덕지 무슨 뭔가를 잔뜩 붙이고 너무 심란했던 것 같아요. 심란했는데 이때 아니면 못하는 일일 거라고 생각해서 또 결심하면 또 바로 해야 되거든요. 어, 그래서 이제 제가 예전에 점이 있었던, 있었던 사진들도 쭉 돌아보면서, 어, 그 예전 모습도 한번 보실까요?
I know the story of your life through winter storms and summer skies. There was a Time when you were young and free.
점이 있을 때도 괜찮았죠? <laughs> 점을 빼고 나서도 그 테이프 같은 걸로 이렇게 피부가 울퉁불퉁 되지 않게 그 테이프 같은 걸로 꾸준히 그 후 관리를 해줬거든요. 그리고 나서 약간 처음에는 조금 그런 바늘 자국들이 조금 있었는데 정말 세월이 지나니까 이제는 흔적도 없이 사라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잘 모르겠지만 약간 이쪽 부분이었거든요. 네, 어, 말끔히 저는 이제 사라졌죠. 제가 제일 기억에 남는 건, 어, 아이 엄마셨어요. 근데 아이가 저만큼 보다도 더 큰 점이 얼굴에 있는데 레이저 하고 오는 날 정말 아기가 너무 아파해서 맨날 아기 안고 울고 있다고 그런, 음, 글을 한번 본 적이 있어서, 어, 제가 저도 그 마음을 너무 알거든요. 저도 사실은 둘째가 턱 밑에 <laughs> 점이 정말 엄청난 하트점이 있어요. 하트 모양이에요. 근데 갈수록 조금 커지는 것 같기도 하고 저도 그래서 그 교수님을 한번 찾아가 뵙고 싶기도 한데 아직은 너무 어리니까 아이가 스스로 이거에 대해서 거슬려하고 힘들어할 것 같으면 엄마가 빨리 뭔가를 해결해주고 싶잖아요. 근데 레이저하고 그런데 정말 가슴이 찢어진다는 그 글을 듣고 아, 빨리 뭔가 알려드리고 싶고 공유를 해드려야 되겠다고 생각이 들었어요. 연세 세브란스 병원에 노미령 교수님이 해주셨어요. 어, 교수님은 이 제, 저 같은 그런 큰 점으로 정말 논문도 많이 쓰시고 그 이런 점 쪽으로도 더 전문이신 것 같아요. 이 점 하나로 인해서 뭔가 스트레스가 되고 우울하고 힘들어진다면 그건 빼는 게 좋지 않을까요? 여러분들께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네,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다음에도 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것들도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